사랑하는 우리 이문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일하는 그리스도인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데살로니가 전서 4장 9절부터 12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눌 본문은 한 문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 구절을 보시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하면서 시작하는 단락이 나옵니다. 이것은 어떤 질문에 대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디모데를 통해서 뭔가 질문을 했고 또 그 질문에 답변을 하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문단이라고도 합니다. 사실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우리가 계속 배웠지만은 사랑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형제의 사랑에 관하여는 내가 너희들에게 더 이상 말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런 사랑이 있었습니다마는 그들 가운데 또 부족한 것들이 분명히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가 이런 말로 대답을 하면서 특별한 이야기들을 꺼내기 시작합니다. 영감의 글에 보니까 바울의 심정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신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생애하기를 염원하는 가운데 그들에게 일상생활에서 실제적인 경건을 나타내도록 간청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바울은 이 구절 이전에 보면 성적인 어떤 그런 문제로부터 거룩한 생애를 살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통해서 그들이 그 음란을, 이방인들이 쫓던 그런 음란을 다 버리고 온전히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떤 일상적인 매일의 경건을 그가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말씀도 이와 같은 일상생활에서의 경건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11절과 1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시작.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종용하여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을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오늘의 이 본문은 그 거룩한 구별된 일상생활의 삶을 이야기하는 과정 속에서 나온 본문입니다. 특별히 이 앞뒤로는 뒤에는 재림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고요. 아주 짧게 이 두 구절만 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일에 대한 얘기입니다. 일.
그래서 오늘 이 구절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바울이 그 어떤 지혜를 갖기를 바랬는지에 대한 그 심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11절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종용하여 자기 일을 하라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이 종용하라고 하는 것은 조용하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조용한 삶을 살고 선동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런 의미와 같은 것입니다. 아마 조용하지 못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쨌든 핍박을 많이 받고 있었던 교회였기 때문에 또 가족들도 많이 흩어져 있었고요. 그래서 이 가족의 역할을 하기도 했고 그렇게 연합 공동체의 분위기가 아주 중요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행동들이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였어요. 아마 어떤 누군가가 조용히 하지 못해서 뭔가 문제를 일으킨 것 같습니다. 영감의 글에는 그러한 배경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데살로니가 신자들은 광신적인 생각과 교리를 가지고, 광신적인 교리죠. 그들을 찾아오는 사람들 때문에 크게 괴로움을 당하였다. 어떤 이들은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서로가 연합하는 분위기가 참 중요한 교회였지만 여러 이방인들 그리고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뭐 했습니까? 교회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과정 속에서 규모 없이 행하고 일을 만드는 어떤 분란을 일으키고 혼동을 주는 그런 문제가 발생된 것입니다. 주석에 보면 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인들 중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일이 아닌 아마도 교회의 일까지 뭐 했다고 말합니까? 쓸데없이 참견하고 있었음이 확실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기 일에 주의를 기울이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너의 의무부터 다 잘하라 라고 하는 말이죠. 아마 남의 일에 참견하는, 자신의 일은 제대로 하지 않고 그러다 명예가 손상되는 교회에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병원에 있을 때 무슨 일을 하려고 했나면 자주 말하지만 제가 처음 갔을 때 지금은 온라인 선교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호기롭게 마이크를 몇십만 원짜리를 사고요. 그때 8년 9년 전입니다. 하늘빛 목장이라는 거대한 어떤 거시적인 이름을 만들고 인터넷에 내가 선교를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병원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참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배님이 저한테 하는 말이, 환희야, 일단 너의 일부터 잘해라. 그 말을 하셨어요. 제가 뭘 안 하니까요? 맡은 의무를, 그죠? 병원에서의 그 막내로서의 일을 잘 하고 나서 뭘 해야 됩니까? 그 다음 어떤 특별한 일을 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다른 것에 계속 눈이 멀어서 하고 참견하고 있으니 하시는 말씀 같았어요. 제가 그 말을 마음에 명심하고 다 마이크를 다 팔고 다시 의무에 복귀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어떤 특별한 마음들이 각자 있었겠지만은 어떤 이러한 분란으로 인해서 이러한 호기심과 참견 때문에 교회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감의 글에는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쓸데없이 간섭하지 않게 하는 최선의 안전장치는 뭘 하는 것입니까? 자기의 일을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여기서 보아 우리가 유추해 보자면은 자신의 의를 하지 않는 게으른 신자들에 의한 여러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종용히 하여 자기 일을 하라고 바울 선생님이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주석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재림에 비추어 일상적인 일을 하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가르치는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 결과 어떤 사람들은 생계를 위한 활동을 뭐 했습니까? 중단했습니다. 왜 자기 일을 하라고 했을까요? 이것은 생계 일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당시에는 데살로니가 교회도 재림의 종말론이 있었습니다. 곧 예수님이 오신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했다는 것입니까? 지금 일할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계를 후원에 의존해서 다른 일을 막 했는데 그것이 너무 과해서 일어난 문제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영지주의의 문제였다고도 하는데요. 데살로니가 후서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혹 영으로나 혹 말로나 혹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쉬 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아니할 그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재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동요되어서 선동되어 가지고 일상의 의무를 저버리는 그런 신앙적 황홀경에 빠지지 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일상적인 업무에 분명히 마지막 날을 바라보고 있지만은 자신의 의무를 다하라고 하는 것이죠. 아마 교회 안에서는 이 종말을, 이 어떤 이 흥분을 일으켜서 아무 상관도 없이 없는 일반인들과 동료들을 이용하고 그들의 에너지를 빼앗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곧 오신다면 왜 일해야 합니까? 아마 이런 얘기를 하면서 다른 형제들에게 일을 시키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뭐 해야 되니까요? 재림을 준비해야 되니까. 그러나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뭐 해야 됩니까? 남들에게 신세를 지고 사는 것입니다. 영감의 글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환난의 때가 올 것은 확실하지만 우리들은 그 문제를 신자들에게 항상 상기시켜서는 안 되며 저들이 환난의 때를 앞질러 맞이하도록 고삐를 당겨서도 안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선동하지도 말고 선동당하지도 말고 남의 일에 참견하지 않는 자기의 달란트를 개발하고 자신의 의무를 다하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한 것입니다. 아마 마지막 때에는 이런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의무, 우리의 일에 전념해야 하는 것이에요. 저는 이것을 무엇을 하리이까 정신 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무엇을 하리이까 정신이에요. 누가복음에 보면 재림을 앞당기고 그런 어떤 그 하늘나라를 그리워하고 그들의 그 하늘나라에 대한 믿음이 생긴 여러 일반인들이 물어보는 장면이 나오죠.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라고 했을 때 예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또 세리들도 침례를 받고자 하여 왔을 때 선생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하니까 뭐라고 합니까? 정한 세 외에는 늑장치 말라 하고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세리라고 해서 이제 재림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세리의 의무를 뭐 하라는 것입니까? 정직하게 다하라는 것입니다. 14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군병들도 물어가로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라고 뭐라고 하십니까? 사람에게 강포하지 말며 무소하지 말고 받는 요를 족한 줄로 알아. 너의 월급을 족한 줄로 알고 너의 군인으로서의 의무를 다해서 남들에게 화를 내지 말고 잘 뭐라는 것이에요? 나라를 치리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신이 우리에게도 역시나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우리가 종용히 정말 조심히 겸손하게 우리가 가진 의무와 또 세상으로부터의 그런 의무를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부지런한 것, 근면한 생활 습관에 대한, 우리가 게으른 자여 누구에게 가서 그것을 배우라고 합니까? 개미에게서. 개미는 항상 무엇을 준비합니까? 내일을 준비하는, 궁핍함이 없게 하는 그 손으로 일하여 자급자족하는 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일하기 싫어하거든 뭐도 하지 말라요? 먹지도 말라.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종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자기 양식을 먹는 것, 그것이 일하여 자기가 생계를 꾸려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시키셨습니까? 일을 시키셨습니다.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무엇을 주라고 했습니까? 이름을 주는 일을 하였습니다. 영감의 글에 보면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아담에게는 이 동산을 돌보는 일을 맡기셨다. 창조주께서는 일하지 않으면 아담이 뭐하지 아니라는 것을 아셨어요? 행복하지 아니라는 것을. 에덴 동산이 주는 그런 정말 하늘의 그 풍요로움이 그를 행복하게는 했지만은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끝내지 않으시고 자신의 몸의 각 기관을 사용할 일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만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행복이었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무죄한 상태로 아무 일도 하지 않게 두셨을 것이다 라고 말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의 창조주께서는 아담이 행복해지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아셨다. 창조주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자마자 그에게 할 일을 지정해 주셨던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일을 하라고, 수고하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아서 너희가 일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셔요. 근데 이 너로 인하여의 영어와 또 그 원어를 또 보면은 너를 위해서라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타락한 존재인 아담에게 그를 위해서 또 뭐 했다는 것입니까? 저주를 허락하셨다는 것이에요. 그가 일을 함으로써 뭐 할 수 있으니까요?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창조하신 모든 생물이 일하도록 제정하셨다. 여기에 그들의 행복이 달려 있다. 하나님의 대창조의 세계에서는 아무도 게으름뱅이로 창조되지 않았다. 우리가 유용한 일에 종사할 때 우리의 행복은 증진되고 우리의 능력은 발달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이 있고 일을 열심히 하고 힘들곤 하지만 뭐가 있습니까? 그 일을 함으로써 얻는 그 보상이 있어요.
에베소 4장 28절에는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 당시의 분위기에 대해서 한 주석이 참 잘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왜 바울이 제 손으로 일을 하라 이렇게 얘기했나를 보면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그들이 받은 신뢰를 저버리는 일이었다. 그들이 일상적인 업무를 소홀히 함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재정적인 부담을 주는 것이었다. 그들에게 시험을 주는 일이 있었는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신뢰를 저버리는 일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선교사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자기가 일을 하여 생계를 유지하는 그들의 임무를 명심하게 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에 관하여 실제적인 모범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이 교회의 일부 교인들은 권면과 모범을 무시하고 있었다. 그래서 악평을 받은 것입니다. 짐스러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교인들이. 비기독교인들은 이러한 게으름뱅이들을 보면서 이것이 기독교라면 우리는 그것을 소중히 생각하지 않겠다고 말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실로 게으름뱅이들은 꼭 해야 할 일들을 소홀히 하는 데 그치지 않고 주제넘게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하고 해서는 안 되는 일만 열심히 행하였다. 다른 사람의 이익을 자신의 이익보다 우선시해야 하는 그리스도인의 의무와 다른 사람의 행위에 대하여 쓸데없이 간섭하고 싶은 강박관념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예수님 사랑을 말하면서 이 재림을 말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시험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제 손으로 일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시작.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다른 사람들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지만 또한 스스로의 짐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에 대해서 영감의 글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앙과 사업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 하나이다. 성경을 기초로 한 신앙이 우리가 하는 모든 일과 우리가 말하는 것 모든 것에 섞여져야 한다. 때때로 우리가 영적인 것 따로 내 일 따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것이 항상 같아야 된다는 것이죠.
영적인 일과 세속적인 일에 있어서 한결같이 하나님의 힘과 인간의 힘이 결합되어야 한다. 이 두 힘은 인간이 추구하는 모든 사업, 곧 공업이나 농업이나 상업이나 그 외에 어떤 종류의 기업이든지 간에 그 사업에서 연합해야 한다. 모든 그리스도인 활동에 있어서 이 두 힘은 협력해야 한다. 종로에서 금 공장 하시는 제 친구 가족이 있는데 굳이 드리지도 않아도 되는 어떤 그런 선물들을 이렇게 줄 때가 있대요. 굳이 안 줘도 되지만은 그 사장님, 그 친구의 아버지의 마음은 뭐냐면 이 종로 금 일대를 그래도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자신의 유익을 보다는 남들의 유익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이렇게 나눈다고 해요. 우리가 일을 할 때 있어서 또 선교를 할 때 있어서도 항상 서로에게 극단을 피해서 시험을 당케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을 한다고 해가지고 생업을 한다고 해야 돼서 먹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해서 의를, 영적인 것을 포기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영적인 일을 한다고 해가지고 뭐 해서는 안 됩니까? 이 생계를 유지하는 것을 포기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재림에 대해서 더 강조되면 강조될수록 이러한 교훈이 필요하다는 것을 바울 선생님께서 아시고 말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우리가 항상 두 힘이, 내 일과 영적인 일이 항상 연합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이와 같은 표현입니다. 외인을 대하여 단정히 행하라. 여기서 외인은 누구입니까? 예, 불신자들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는 의도적으로 교인들과 신자들과 비신자들을 대조한 표현을 씁니다. 특별히 바울은 그 당시에 장로들이 좋은 평판을 얻을 것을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단정이라는 표현은 걸맞게 적당한 태도, 이것은 모순 없는 생애를 말하는 것입니다. 모순 없는 생애. 2번하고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당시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요, 이 외인들에게 시험을 주는 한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후원자 제도였어요. 후원자 제도. 무엇이냐면 정치적 권력을 제공하게 하는 후원인 제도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그리스도인들이 깊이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참여자들 중에는 재림이라는 신앙적 이유로 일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존재하여서 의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외인들에게 그 시험 당치 말라고 하는 이유는 그들이 그래서 이런 후원받는 제도를 하지 말고 노동을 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들로부터 멀어져서 그리스도인다운 감화를 느끼게 하라는 취지로서 그가 이 얘기를 합니다. 당시에는 후원받는 사람들은 더 높은 지위와 경제적인 안정성을 가진 후원자들에게 붙어서 여러 혜택과 음식을 제공받았다고 합니다. 뭐 가진 사람이 나눠주는 것은 좋았습니다마는 이러한 일이 문제가 뭐였냐면 명예와 관련돼 있었어요. 우리가 고린도 교회에서도 알겠지만 아볼로파냐, 베드로파냐, 바울파냐, 이것이 뭐가 문제가 됐습니까? 그 에고 싸움이 되었어요. 명예가 걸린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분란이 일으켜졌어요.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남들을 돕고 후원을 해주고 그런 문제들이 점점 더 정치적으로 변해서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킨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의를 위해서 너희들이 그것이 필요하겠습니다마는 의를 위해서 편리한 후원을 포기하고 힘들지만 노동을 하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 전파라고 하는 것이 바울에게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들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애초에 뭐 받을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의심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괜히 긁어부스럼을 경제적인 유대를 그들과 같이 해가지고 뭐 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긁어부스럼을 만들어서 왜 뒤에서 욕을 먹냐 이 말이죠. 한편으로는 당시에 이런 수작업, 노동하는 일은 귀족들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진 사람들은 그러한 노동일을 경멸했다고도 해요. 그래서 노동을 모른다, 일하는 것을 모르는 것이 되게 귀한 표현이었대요. 그만큼 귀족이라는 것이죠. 일할 줄 모르는 사람, 뭐 손이 많이 가는 사람이라고도 할까요? 그런 일을 전혀 모르는 사람은 귀족에 속한 사람이었어요. 그런 또 분위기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문화에 휩쓸려서 일을 안 하고, 그러나 또 재림은 기다리면서 시험을 주는 일들이. 그러나 바울은 노동, 이 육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주장합니다. 신체가 건강한 교인들이 자기 손으로 일하면 오히려 자신과 가족들을 먹여 살릴 뿐만 아니라 이 몸의 중요성에 대해서 배워서 좋은 감화를 일으킬 거라는 생각을 바울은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힘들지만은 그 편리한 후원 방식보다는 노동과 일을 함으로써 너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라 라고 하는 말을 했다는 것이죠.
참된 회개의 가장 유력한 증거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사랑이라고 하죠. 이 사랑은 거짓 없는 사랑입니다. 오직 나의 유익보다 그들에게 정말 시험당치 않는 가장 순정한 순결한 사랑을 주는 것이 진짜 사랑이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유익을 다 포기해서 그들을 살리고자 했습니다. 고린도전서의 말씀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말씀처럼, 만약에 그들이 편리함을 누리고 어떤 사회적 문화의 그 제도권 안에서 그들의 재산을 이게 공유하면서 갖는 것들이 문제가 된다면 과감히 포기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그들에게 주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3장 7절에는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뭐 해야 됩니까? 존경하고 따라야 합니다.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을 비방하고 있다면은 사단은 그런 비방, 그 나쁜 평판에 의해서 뭐 하게 됩니까? 들어와서 일을 하게 돼요. 우리는 항상 일을 할 때 이것이 복음과 연결되었고 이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품성을 통해서 남들이 시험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함께 노란 부분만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에 쓸모없는, 시작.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에 쓸모없는 구성원들이라고 생각할 구실을 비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서는 결코 안 된다. 교인들이 입으로 복음을 선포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으로 복음을 장식하지 않는 한 교회는 증거와 화목의 사역을 수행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모순 없는 그리스도의 생애는 불신의 세상에 좋은 인상을 줄 것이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셔서 저 여러분들이 항상 무엇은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를 바라보고 있고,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하나의 편지라고 해요, 우리의 삶이. 그래서 항상 이것을 기억하셔서 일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희가 세 가지를 배웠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선동당하지 말고 그저 조용히 자신의 일을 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 손으로, 우리의 근면한 방법으로 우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하기를 감사하면서 일을 할 필요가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무엇입니까? 외인을 대하여 단정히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항상 일을 하고 삶을 살아갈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을 기억해서 우리의 삶이 항상 감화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노력하는 그런 말씀을 배웠습니다. 이런 말씀을 항상 기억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